올해 이월에 아시겠지만은 어쨌든 금리나 여러 가지 불확실성으로 인해 가지고 금 판매량이 대폭등을 했는데 골드바 같은 게 지금 품절이 됐거든요. 심지어 한국에서만 <laughs> 금 김치 프리미엄이 이십 퍼센트가 붙었던 때가 있었습니다. 그런 상황인데 칠, 팔월에도 금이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. 올해 그러니까 일 분기에 엄청 팔렸었다가 이 분기 조금 쉬었는데 삼 분기에도 다시 금이 엄청 팔려. 그러더니 좀 지나니까 금값이 오르더라고요. 근데 요즘 기사 보면은 진짜 금이 요즘에도 난리인 게 이게 금값이 어쨌든 거의 일 년 만에 두 배 이상 올라갔고, 리테일에서 보면은 금 판매가 너무 늘어나고 있어요. 금이 어느 정도 늘어나냐면은 오 대 은행에서 금 골드바를 사시는 분들이 작년에 천육백억 사셨는데 올해는 팔월 말 기준으로 삼천사백억 팔렸거든요. 삼천사백억 팔렸고요. 팔월까지의 실적이 작년에 더블이에요. 더블이고 이후부터 생각하면은 올해 금, 그냥 거의 뭐 금 판매되는 수준이 제 개인적으로 진짜 막 세 배 이상으로 진짜 대폭증할 것 같아요.